페더럴웨이 이마트가 신세계 뉴월드로 새롭게 오픈, 음식점 납품 도매 가격으로 소매 판매도 실시합니다. 신선한 야채, 냉동식품, 싱싱한 육류, 생선류, 각종 식재료와 다양한 음료팩, 곡물과 건나물, 라면 등을 새로워진 신세계 뉴월드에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세요. 206-653-7754 신세계 뉴월드.
김동석 시민참여센터 상임이사 초청 강연회가 지난 17일 일요일 오후 6시부터 앵커리지 한인회 다목적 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수전 평통 시애틀 협의회장은 풀뿌리 정치 참여에 20년 이상 외길을 걸어온 김동석 상임이사를 환영하고 마크 베기쉬 알래스카 미 연방 상원 의원이 한국인 전문직 취업 법안을 상원에 발의, 통과를 위해 활발히 활동하는 데 특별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법안이 발효되면 한국인 전문직 15,000명이 취업 비자를 받게 돼 한미 양국에 큰 도움이 되며 동포들이 단결된 목소리로 정치적 힘을 키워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요한 앵커리지 지회장은 선거에 참여해 한인 정치력을 신장시키고 풀뿌리 정치를 실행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김동석 상임이사는 한인 정치력 워싱턴을 향하여라는 주제로 한 강연에서 한인들의 정치 참여는 가장 중요한 정치력 신장의 모태라며 2세들의 정치적 참여를 통해 미 주류사회 지도자를 육성시켜 한인들의 정치적인 힘을 증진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앵커리지 강연회에는 이수전 시애틀 협의회장과 앵커리지 지회 자문위원을 비롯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